사실은 이제 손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언제부터 이 말이 쓰였나 싶을 정도로 최근 단어인 것 같은데 그 단어가 형성되면서부터 엄청 손절 많이 하는, 그게 하기도 되게 쉬워졌고 사실은 이게 옳은 건가?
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손절에 대해서는?
너무 이제 관계를 쉽게 맺을 수 있는 사회가 돼서 과거에는 한계가 있었잖아요. 이동하기도 쉽지 않고 한데 현대사회로 이제 접어들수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사람 만날 수 있고 이렇게 연결고리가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관계를 뭐 끊기도 쉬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편으로는 통제 욕구?
음,
이런 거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실현하는 게 아닌가. 내가 이 관계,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
음,
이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관계를 딱 끊어버리면 그런 느낌을, 네, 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음. 내가 승자가 된 것 같은, 어. 어른은 적도 편도 만들지 않는다. 장서우 저자님 모셨습니다.
성숙한 어른의 관계 맺기를 탐구한 책 어른은 적도 편도 만들지 않는다를 쓴 장서우입니다.
책 제목이 너무너무 공감가요. 이 제목은 좀 어떤 뜻을 좀 갖고 있나요?
제목에 대한 저의 해석은 음, 일단은 이분법적인 사고에서 좀 벗어나자. 그러니까 적, 편 이런 너무 이렇게 딱 경계를 나눠가지고 생각하기보다는 적을 만들지 않는다는 건 나랑 좀 생각이 다르거나 결이 다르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사람을 배척하거나 혹은 뭐 틀렸다고 규정짓거나 이런 태도를 좀 경계하고, 반대로 편을 만들지 않는다는 건 너무 이렇게 내 편이라는 이 상자 안에 가두려고 하면은 오히려 좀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좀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 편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역설적으로 진정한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은 적과 편은 굉장히 약간 어릴 때 그런 개념이잖아요. 어른이 돼도 사실은 그 개념을 계속 가지고 간다는 게 사실은 좀 흥미로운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어른이 될수록 사실은 관계가 진짜 점점 더 어려워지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했는데도 왜 어른이 될수록 관계가 좀 어려울까요?
일단 어른이 될수록 경험도 많아지고 아는 것도 많아지기 때문에 좋게 보면은 나만의 어떤 신념, 확신 이런 게 생긴다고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고정관념이 좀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관계에서 좋은 측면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편견으로 작용하면은 쉽게 이제 상대를 판단하고 섣부르게 이제 확신해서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나누거나 그런 이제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이를 먹을수록 꼭 관계가 어려워진다기보다는 그냥 나이랑 상관없이 우리 인간한테 늘 어려운 숙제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알프레드 아들러가 우리 삶의 대부분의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아들러가 얘기했듯이 관계는 진짜 어렵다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아이러니가 이제 행복은 사실은 관계에서 오- 오고 관계를 맺는 건 약간 인간의 본능과도 같은데 왜 관계는 어려울까? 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관계를 맺으려면은 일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해를 해야 되고 상대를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일차적으로 나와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을 수도 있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제 마음 이론이라는 게 있어서 상대의 어떤 의도나 그런 생각을 추론을 할 수는 있지만 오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건 나이를 먹어서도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래서 더더욱 현대사회로 갈수록 외로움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긴 해요. 나의 마음도 잘 모르겠고 상대방의 마음 더더욱 모르겠는 상황 때문에 외로움이 더 심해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 현대사회에 이런 외로움이 심해지는 좀 이유는 좀 무엇이고 이런 현대사회에서는 좀 어떤 관계를 만들어가야 좀 좋을까요?
일단은 현대사회에서 너무 경쟁도 치열하고 살기도 팍팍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도 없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볼 때 너무 쉽게 의존을 하려 하거나 반대로 너무 경계를 하려 하거나, 저는 이게 두 가지가 좀 맞닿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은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 관계 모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주변에 사람, 사람이 얼마나 많든 그것과는 별 관계가 없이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 내 편이 없다, 뭐 이런 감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내가 이 세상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존재가 없는 매우 혹독한 정서적 빈곤이 외로움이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어, 그래서 관계의 어떤 양과는 별개로 내가 지금 의지할 데가 없고 정말 마음 나눌 사람이 없다라고 외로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어, 우선 첫 번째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많이 만나는데, 아, 이 사람은 신뢰할 만하다.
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좀 알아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기준만 충족하면은 신뢰도 된다라고 이렇게 딱 공식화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예외가 많기 때문에, 물론 보편적으로 누구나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 뭐 일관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좀 다른 관점에서 일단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의 기준을 먼저 딱 세우고 거꾸로 이렇게 필터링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기준은 자기 기만이 너무 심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책에서도 이제 자기 기만과 이제 자기 신뢰 이런 개념을 다루, 다루었었는데, 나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거죠, 자기 기만이.
오,
네, 그 로버트 트리버스라는 이제 진화 생물학자가 자기 기만을 이제 깊게 연구를 했는데요. 인간이 자신을 속이는 근본적인 동기는 타인을 더 잘 속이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음,
의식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보통 이제 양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의도적으로 하기가 어려운데, 일차적으로 내가 나를 속여버리면 거짓말을 하면서도 그게 이제 진실이라고 믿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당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트리버스 이론에 따르면 자기 기만의 그런 동기가 근본적으로 타인을 속이기 위함이다라고 이제 보는 건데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자기 기만이 심한 사람들은 결국 타인을 굉장히 능숙하게 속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너무 자기 합리화나 자신의 어떤 모순, 오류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자꾸 부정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을 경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뒤집어 보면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기만이 좀 덜 한 사람, 완벽하게 자기 기만 안 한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거의 무의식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다만 이제 성숙한 사람들은 이걸 알아차릴 수 있겠죠. 그리고 아, 내가 지금 나를 합리화했구나, 나를 속였구나, 이런 것들을 뒤늦게라도 알아차리고 교정할 수 있는 게 저는 성숙함이라고 생각을 해서, 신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기만을 인식하고 알아차리고 스스로 이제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와의 신뢰가 잘 형성되지 않으면 남과의 신뢰도 형성되지 않는 거네요.
네.
너무 의미 있습니다. 그런 사람 신뢰한 사람 말고 또 조- 관계를 맺어야 되잖아요.
네.
좋은 관계를 위해서 좀 필요한 능력들 이런 게 있을까요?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책에 썼는데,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mentalizing, 그리고 내 어떤 충동이나 욕심을 자제할 수 있는 자제력, 그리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품어주는 따뜻함.
네. 음,
mentalizing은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 정신화라고, 타인의 마음을 추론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마음 이론과도 좀 비슷한 개념인데, 마음 이론보다는 좀 더, 좀 더 넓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사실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의식적으로 어, 역지사지를 해서 이 사람 입장에서 어떤 생각과 감정을 느끼는지 이걸 자꾸 생각을 해보려는 그런 연습을 하면은 조금씩 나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두 번째는 이제 자제력.
음,
그러니까 누구나 다 이기심이 있잖아요. 근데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나의 어떤 이기적인 욕심이나 충동이나 이런 것들을 적절히 좀 자제를 할 수 있어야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어, 따뜻함. 상대를 있는 그대로 품어준 따뜻함이죠. 그러니까 너무 딱 선을 긋고 판단하기보다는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한번 이렇게 좀 마음을 헤아려, 헤아려주고 품어주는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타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아니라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진짜.
네. 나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또 내 안에 어떤 욕망들을 좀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따뜻하게 품어주는 것들. 그래서 결국은 나와의 관계가 타인과의 관계와도 이렇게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근데 사실은 근데 좋은 마음으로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해도 약간 짝사랑처럼 내가 저 사람한테 호감이 있어서 다가가는데 멀어지는 경험들이 있잖아요. 잘하려고 하는데 왜 멀어지지? 이거는 왜 그럴까요?
부담을 주기 때문이겠죠. 음, 관계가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어, 내가 이제 다가가고 싶다고 해서 뭔가를 이렇게 주려고 하겠죠.
어, 음,
근데 그 주는 게 상대가 정말 원하는 걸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면서 나는 주는 사람이야. 이것도 약간 자기 기만이죠. 그래서 원치 않은 걸 이렇게 주면서 어, 마치 상대를 채무자처럼 만들어서 이제 부담을 주는 거죠.
음. 관계라는 게 이제 상호 관계니까 균형이 안 맞고 깨지면은 이제 그것도 역시 관계가 깨지는 거네요.
음. 네.
반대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인데 사람들이 떠나는 경험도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어, 그 경험은 왜 생길까요?
그 괜찮은 조건이라는 게 이제 주로 세속적인 조건 같아요.
음,
뭐 돈, 지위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본다면 그게 이제 나를 지켜줄 거라는 과한 믿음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뭐 불편함을 줄 수도 있고, 그것들로 인해서 자기도 모르게 이게 상대를 자꾸 통제하려 하거나 위에 우위에 서려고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좀 불쾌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또 한편으로는 너무 이제 독선적인 그런 화법을 쓰는 경우도 이제 얘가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뭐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내 생각을 상대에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 상대의 어떤 생각과 감정이 있는데 그걸 존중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이게 주입을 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그게 뭐 일시적으로 먹힐 수는 있지만 그 사람도 바보가 아니라면은 음.
음.
결국은 알아차리겠죠. 이게 해로운 관계라는 걸. 그러면 이제 거리를 두고 멀어지거나 떠나거나 하겠죠.
근데 반대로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주변 사람은 되게 많은데 정작 내 친구는 없는 것 같은 군중 속의 고독 이런 느낌들이 현대에 많이 느끼잖아요.
네.
어, 그거는 또 왜 있을까요?
네. 아까 잠깐 이제 외로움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나 자신과의 관계가 원만한지 괜찮은지 이걸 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나를 좀 만족하지 못하고 뭔가 자꾸 타인과 비교를 하면서 스스로를 소외시키고 있는 게 아닌가.
음,
만약에 그렇다면은 아무리 주변에 사람이 많고 매일 연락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잠깐이라도 그런 연결이 끊어지면은 뭔가 불안감이 느껴지거나 외롭거나 계속 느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와의 관계가 원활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진짜 그러네요. 사실은 외롭다라는 감정 자체가 아무도 없을 때도 이제 외롭지 않아야 진짜 온전하게 건강한 관계를 형성되는 거니까 먼저 자기와의 관계를 잘 형성되는 거.
음.
요즘에는 약간 민감한 너무 시대여가지고 뭐 서로 오해하는 일도 진짜 많은 것 같거든요. 일상생활에 불필요한 오해하는 경우 많잖아요. 막 문자 보내는데 답 안 하고 막 익십하기도 하고 그죠?
네.
<laughs> 에스엔에스 시대일수록 더 그런 사례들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오해의 사례들이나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어떤 지인이 제가 이제 카톡을 하는데 이모티콘을 안 보내서 그런지 뭔가 저한테 화가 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게 한두 번으로 끝났으면 그냥 넘어가는데 계속 그러길래 제가 심지어 이제 전화까지 해가지고 화 전혀 안 났다고 그렇게 말을 했던 적이 있, 있었는데 그분이 어떤 투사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 내면이 좀 불안정할 때 그거를 이제 나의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불편한 속성을 상대에게 던지는 걸 이제 투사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도 이제 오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나를 내면을 돌아보지 않고 그런 식으로 방어 기제를 이제 쓰는 거죠. 그럴 때 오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안 만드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오해를 한다는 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보고 내 해석을 할 때 그게 오차가 생긴다는 것 같거든요. 사실과 나의 어떤 해석 또는 의견을 좀 구별할 수 있어야지 이 오해를 완전히 불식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아직 잘 친하지 않은 관계에서 저한테 관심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관심을 안 보인다는 건 그 자체로는 어떤 중립적인 사건이잖아요.
음.
근데 내가 이제 내 마음이 편하지 않고 여유가 없고 뭔가가 이렇게 왜곡이 되어 있으면은 그 중립적인 사실을 어, 상대가 나를 싫어한다, 경계한다, 이렇게 왜곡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음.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나 자신과의 어떤 소통이 원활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도 오해, 자꾸 오해를 하게 되고 왜곡하게 되고 이런 것 같- 같거든요. 그래서 책에서 일 장에서도 나의 내면을 좀 돌아보는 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다루는데,
음. 진짜 이것도 나와의 관계가 가장 먼저네요. 나를 오해하고 있으니까 <laughs> 다른 사람도 다 오해하게 되는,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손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언제부터 이 말이 쓰였나 싶을 정도로 최근 단어인 것 같은데 그 단어가 형성되면서부터 엄청 손절 많이 하는, 그 하기도 되게 쉬워졌고 사실은 이게 옳은 건가?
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손절에 대해서는?
너무 이제 관계를 쉽게 맺을 수 있는 사회가 돼서 과거에는 한계가 있었잖아요. 이동하기도 쉽지 않고 한데 현대사회로 이제 접어들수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사람 만날 수 있고 이렇게 연결고리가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관계를 뭐 끊기도 쉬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편으로는 통제 욕구?
음,
이런 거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실현하는 게 아닌가. 내가 이 관계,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
음,
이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관계를 딱 끊어버리면 그런 느낌을, 네, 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음. 내가 승자가 된 것 같은, 어.
저는 이렇게 손절을 완전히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고 정말 그런 순간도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이 관계가 건강하지 않다, 이어가는 게 불가능하다, 이런 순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손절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이제 그냥 평범한 사람들끼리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단절을 하기보다는 거리를 두- 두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서로에게 좀 더 현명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또 가장 중요한 스킬로 공감 얘기 많이 하잖아요. 공감이 약간 너무 많이 쓰인 단어여서 이게 뭔지 잘 모르겠는 약간 이런 현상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공감? 음, 이런 건 뭘까요?
공감이라고 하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제 정서적 공감이라는 건 상대의 그냥 감정을 느끼는 거거든요.
음.
감정이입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인지적 공감이 있는데, 이건 감정을 직접적으로 느낀다기보다는 그 상대의 입장에서 역지사지를 해가지고 아, 지금 이런 생각을 할 것이다 라고 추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포괄해서 보통 이제 가-, 공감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음,
근데 이제 보통 공-, 공감이라고 하면 좀 더 정서적인 공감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제가 책에서는 이런 보편적인 관점을 이제 제시를 하고 또 약간 다른 관점을 곁들였거든요.
음.
그게 뭐냐면은 공감의 한계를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예일대 심리학자 폴 블룸 교수가 공감의 배신이라는 책에서 공감은 이제 스포트라이트 같아가지고 내 편, 내 사람한테는 공감을 하는데 그 외의 사람들한테는 공감을 할 수가 없, 없다.
오, 맞아.
굉장히 근시안적이고 편향적이다. 도덕적인 어떤 결정을 내릴 때는 공감 가지고 해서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요. 그래서 폴 블룸이 제시한 해결책은 뭐냐면은 공감보다 연민이 더 중요하고 또 사고력이 중요하다. 이성적으로 이제 상상을 하고 상대 입장을 상상을 하고 추론을 하고 이런 건강한 사고력, 그리고 공감과 달리 연민은 상대의 어떤 감정을 굳이 느끼지 않아도 돼요. 대신에 상대를 정말 생각하는 그런 따뜻함, 친절, 배려 이런 것들을 이제 연민이라고 하는데, 폴 블룸에 따르면은 이 공감과 연민은 약간 대립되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오히려 공감을 때로는 억눌러야지 더 좋은 사람이 된다라고 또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공감을 너무 이제 다 좋게만 생각하는 경향이 일반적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의도로 공감의 한계를 인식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는 게 오히려 진정한 공감이고, 공감의 한계를 인정하고 연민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좀 진정한 공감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네, 메시지를 책에 담았습니다.
좋습니다. 어, 근데 사실은 타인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게 사실은 시작된 소재였는데 결국은 맨 마지막에는 근본적으로 나와의 관계를 잘 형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이런 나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이런 근원적인 힘, 어, 나와의 좋은 관계를 만드는 방법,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자기 기만과 자기 신뢰를 구별해가지고 책에 메시지를 담았는데요.
음,
자기 기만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속이는 거죠. 그리고 자기 신뢰는 나를 믿는 것.
음,
어떻게 보면 속이는 것과 믿는 것이 한 끗 차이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알렉스 호놀드라는 프리 솔로 이제 등반가의 예시를 들었어요. 아무런 장비 없이 맨손으로 이제 오르는 걸 프리 솔로라고 하는데, 미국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있는 구백십 미터짜리 엘 카피탄이란 절벽을 거의 한 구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이제 연습에 연습을 거듭해서 그걸 성공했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 신뢰와 자기 기만을 한번 대입해 보면, 만약에 호놀드가 어, 나는 뭐 타고난 등반가야.
음,
경력도 충분하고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너무 과한 그런 자기 과신, 확신을 가진 채로 임했다면은 어떤 결과를 초래했을까? 이게 목숨을 건 스포츠이기 때문에 정말 한순간의 실수로 즉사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자기 기만이 절대 허용되지 않는다. 진정한 자기 신뢰로 이뤄낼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나를 믿는 힘은 이런 자기 기만을 좀 극복하는 것에서 저는 비롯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쨌든 나 자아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자꾸 합리화를 하게 되고 그런 충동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나를 자꾸 속이고 합리화할 수 있지만 그게 오히려 나를 신뢰하는 데는 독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좀 나를 돌아보고 성찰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어, 내가 정말 나에게 정직했나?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동양 고전에 보면은 신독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더라도 나 자신에게 정직해라 그런 개념인데 그 수많은 이제 고전과 뭐 철학자들 그리고 저명한 학자들의 의견을 저는 존중을 하고 어, 정말 나를 속이지 않고 나의 어떤 좀 불편한 진실을 이렇게 마주하는 게 나를 정말 진정으로 믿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은 요즘 또 알고리즘이 더 그렇지만 점점 점점 내 생각과 같은 생각만 만나고 그런 사람만 만나잖아요. 그런데도 책에서는 나와 다른 관점을 지닌 사람 좀 옆에 둬야 한다고 얘기했어요.
네. 네, 기본 전제는 서로 다른 관점을 갖고 있더라도 이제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게 이제 밑바탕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쵸.
존중하지 않으면 사실 그게 힘들겠죠.
음,
근데 다르더라도 그럴 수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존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왜 그러면 나와 다른 관점 혹은 조금 결이 다르더라도 옆에 두어야 하는가라고 한다면은 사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맹점이 있거든요. 아무리 보고 싶어도 지금 나의 세계관에서는 볼 수 없는 맹점이 누구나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걸 이제 대신 봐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불완전한 시각을 완화할 수 있는 음, 그런 네, 역할이 기능이 있는 거죠.
음. 어. 아, 근데 이제 그것도 약간 아까 말한 이제 그 자기기만처럼 그 인간의 불완전성, 시각의 불완전성에 대해서 온전히 인정할 때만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점도 필요하다. 또 내향인과 외향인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내향인은 조금 다른 사람 만나고 이런 게 좀 상대적으로 불편하니까 나는 혼자 있는 게 행복하니까 그냥 사람 관계는 좀 덜 할래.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거든요. 내향인과 외향인의 이런 관계에서 오는 행복의 스펙트럼 좀 다를 것 같은데 좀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외향적인 사람들은 더 많은 자극을 필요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누군가 연- 연락해가지고 대화하고 이런 걸 이제 즐기는 거고, 반대로 내향성이 강할수록 그 자극의 그 민감도가 이제 커가지고, 물론 내향적인 사람들도 사람 만나면 좋거든요. 좋은데 이제 빨리 좀 지치는 거죠.
음.
그래서 내향인들은 카페에서 아는 사람들 뭐 한두 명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얘기하는 정도로도 이제 만족이 되는 거죠.
음.
이제 내, 외향인들은 거기 이제 만족이 안 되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관계에 있어서도 외향인들은 과한 게 아니라면은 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관계를 맺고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게 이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 다만 이제 내향인들은 피로감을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빨리 느끼기 때문에 그 적정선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겠죠.
음.
내향성이 강한 사람들은 물론 그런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즐기는 것도 좋지만, 혼자 뭐 명상을 하는 것도, 명상을 하면서 이렇게 뭐 평온함을 느끼는 것도 잔잔한 행복감으로 느껴지거든요.
음.
스스로를 좀 돌보는 관계에 있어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평온한 어떤 고요함도 행복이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이런 태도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책 제목과 관련된 건데, 적도 편도 만들지 않으려 할 때 오히려 진정한 내 편이 생긴다라는 역설을 얘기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서문에서 인본주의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의 이론을 인용을 했는데, 사람이 이제 성숙해질수록 어떤 이분법과 양극화를 초월하거나 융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을 했어요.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너무 이제 다른 사람을 적 아니면 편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보는 것도 좀 미성숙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내 편 아니면 적 이렇게 딱 선을 긋는 게 너무 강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그런 사람 보면은 어떨까요?
불편하죠.
그게 이렇게 성숙한 모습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음.
관대함과 좀 거리가 있는 것 같고, 다양성을 좀 존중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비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적이나 편이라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그렇다고 내 친구, 내 사람을 만들지 말라 이런 뜻은 전혀 아니고, 다만 이 사람은 내 편이야, 내 편을 만들어야 돼, 그런 집착이나 어떤 과한 신념에 이렇게 매몰되기보다는 조금 관대하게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중할 때 좀 관계가 왜곡되지 않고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온 우주의 역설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가지려고 할 때는 못 가지고, 그죠?
음.
오히려 마음을 초월하고 본질에 집중하면 결과적으로 선물처럼 주어지는 그런 축복과 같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제 이 책이나 말씀하신 게 관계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많은 분들한테 현상이 아니라 되게 본질을 보게 한 것 같거든요. 진짜 오늘 귀한 지혜와 또 인사이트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